그때 그 시절 추억 속으로 떠나보는 부산 동구 이바구길로 떠나는 시간여행.
Every night I sit here by my window,
영국 여자 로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staring at a lonely avenue,
비타민 같은 매력을 자랑하는 상큼발랄 영국 여자 로라와 함께 떠나봅니다.
watching lovers holding hands and laughing,
부산의 진짜 모습을 느낄 수 있는 초량 이바구길.
thinking about the things we used to do,
옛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추억 가득한 이곳.
like a walk in the park, like a kiss in the dark, like a sailboat ride.
시간이 느리게 흘러가는 초량 이바구길에서의 추억 여행. 지금 함께 떠나볼까요?
What about the night we cried? Things like lovers vow things.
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스코틀랜드에서 부산으로 여행 온 영국 여자 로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자, 드디어 부산으로 왔는데 부산에 대해서 궁금한 게 진짜 많거든요. 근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돼요? 어디로 가야 돼요? 우리 친구한테 추천을 받았는데요. 한번 찾아볼게요. 아, 맞다. 여기 완전 hot place 있대요. 이바구길, 이바구길, 초량 이바구길 있대요. 아, 맞다. 그러면 갈까요? 이바구길로? 괜찮으세요? 그러면 어디로 가야 돼요? 버스 타면 이쪽으로 가야 돼요. 이쪽으로 가자. 맞네. 네, 신난다. 신났어. 아, 이거는 큰 거죠? 오, 안녕하세요.
처음으로 부산을 왔거든요.
정말요?
네, 그래가지고 저희는 용인에서 왔는데 맨날 이제 뭐 제주나 다른 해외 갔다가 요번에 부산이 너무 핫하다고 얘기를 많이 듣고 블로그도 요새 되게 화려하게 많이 나오거든요.
어디서 오셨어요? 네네. 네. 네.
블로거들이. 그래가지고 찾아보다 보니까 기왕이면 우리가 맨날 먹방 투어만 하지 말고 역사를 좀 알아보자.
네. 네.
그래가지고 이제 찾다 보니까 여기 이 사이트를 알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나서 오게 된 거거든요.
그죠?
예, 근데 사실 부산에 대한 역사나 이런 건 저도 한국 사람이지만 잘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좀 그런 역사를 좀 배워보기도 쉽고, 네, 그래서 왔습니다.
그죠? 네네. 와, 너무 좋아요.
부산으로 피난 오죠.
그럼 부산 역사를 찾아서 초량 이바구길로 출발!
실제로 많은 분들이 피난을 왔어요. 30만 명이던 인구인데 부산이 무려 100만 명이 넘는 분들이 부산으로 피난을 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미 평지에 집을 짓고 사는 분들 때문에 평지에 더 이상 집을 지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부산역이나 부산항에서 내리자마자 가까운 이 산들에 올라가서 집을 짓기 시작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막 오르막길 있고 여기 막 계단 엄청 많죠. 네, 전부 다 이렇게 집을 짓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예전엔 전부 산자락인데 사람들이 집을 조금씩 조금씩 지으면서 이게 산이 지금 모습이 없어서 그렇지 예전에 여기가 전부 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경상도 사투리로 이야기라는 뜻의 이바구, 그리고 부산 근현대 역사의 씨앗이 동구 곳곳에서 이야기꽃으로 피어난 동구 이바구길. 이바구길은 근현대 부산의 옛 기억이 고스란히 스며있는 곳이자 역동적인 세월을 깊이 받아들인 동구의 상징적인 자취인데요. 일제강점기 부산항 개항부터 해방 후 5, 60년대, 한국의 산업혁명기라 할 만한 7, 80년대 굴곡진 역사까지 고스란히 품고 있습니다.
이 옛날 건물이 따닥따닥 생겼어요. 68계단인데요. 직접 보니까 사진보다 계단이 엄청난데요. 아니, 난 모노레일 타기 싫다. 그냥 일단 계단으로 가자.
높은 곳이 무서운 로라. 그녀가 선택한 건 바로 계단.
30계단. 아, 덥다.
그런데 거기서 뭐해요, 로라?
모노레일 할까? <laughs> 알겠어. <laughs> 너무 더워서.
첫 번째 여행 코스는 168계단과 모노레일인데요. 168계단은 부산항에서 산복도로를 잇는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 마을 주민들의 이동수단인 모노레일은 현재 관광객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곳입니다.
아, 무서워. 흔들흔들. 어.
신비한 자태를 뽐내며 모노레일이 내려오는데 잘 탈 수 있을런지 걱정되는데요. 로라의 표정은 점점 어두워지고
아, 약간 무서워. 아, 경치 좋은데 약간 흔들흔들 하니까 좋다. <laughs> 아, 오케이. 아, <laughs> 다행이네요. 아, 올라왔어요. 진짜. 우와. 아이고. 곳곳에 보면 진짜 다 예쁘다.
아, 부산 안녕하세요.
이곳은 모노레일을 타고 올라오면 만날 수 있는 김민부 전망대인데요. 탁 트인 전망으로 부산의 전경을 시원하게 볼 수 있고 초량 이바구길의 포토존으로도 유명해져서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인기 여행 코스로 자리 잡았습니다. 두 번째 여행 코스는 추억의 도시락과 시락국 등 추억의 음식을 맛볼 수 있는 식당인데요. 동구 종합사회복지관 지역사회 사업의 일환으로 운영되는 곳입니다. 동구 지역의 실버 일자리 창출 효과까지 이뤄낸 곳 168 도시락국 가게입니다.
아. 오, 맛있어요. 밥 같이. 난 한국 사람 다 됐네. 아침에 됐네. 부산에 와서 아침에 됐네. 도시락이죠. 아!
자, 이제 열심히 흔들어 주세요. 과연 결과는?
실패. 너무 슬프다. 그래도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아, 맛있겠다. 아, 너무 배고파. 진짜 행복해요. <laughs>
든든한 점심 한 끼에 에너지 충전 완료한 로라. 그녀의 다음 여행지는 어디일까요? 배를 본떠 만든 이바구공작소는 산복도로 사람들의 삶과 지역문화 자원을 모아놓은 곳인데요. 자료 수집과 전시뿐 아니라 지역 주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실시하는 열린 공간의 소통의 장이기도 합니다.
아, 와. 아, 말도 안 된다. 이 사진을 보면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약간 뭘 불쌍한 것 같아요. 감정적이다. 약간 미안해. <laughs>
갑자기 눈물을 보이는 로라.
아니, 그냥 사람들이 진짜 힘든 시절에 살고 있었으니까 제가 지금 완전 편하게 살 수 있거든요. 근데 다른 사람들이 저 옛날 사람들이 희생을 진짜 많이 했고, 그래서 난 항상 감사하고 제가 이런 한국 역사에 대해서 공부할 수 있거든요. 너무 감사하고 그냥 감정적인 곳입니다.
아픈 역사를 지닌 부산, 우리도 잊지는 말아야겠습니다.
자, 나는 이제 옛날 교복을 입어볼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변신! 짜잔! 나는 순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너무 예쁘죠?
혼자서도 잘 노는 로라, 다양한 체험들도 경험하고 부산의 많은 것을 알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뭘. 됐네. 부산에 놀러 오이소!
네 번째 여행 코스인 유치환의 우체통인데요. 전망대에 설치된 그리움이 있는 우체통은 1년 뒤 수취인에게 전달되는 묘한 매력의 우체통입니다. 부산항을 배경으로 로라도 열심히 쓰고 있는데요. 1년 뒤에 자신에게 쓴 로라, 뭐라고 썼어요?
진짜 열심히 일하고 공부하고 돈 낭비하지 마. 이렇게 좋습니다. 잘 가. 2년 뒤에 만나요. 바이바이. 오, 뜨거. 이제 뭐 쉬어야 돼요. 뭐 너무 피곤하고 좀 잠깐만요. 우리는 잠자기 전에 영어로 하면 nightcap 할까요? Nightcap은 뭔지 잠자기 전에 한 잔 들어갈까요? 막걸리 집이에요. 막걸리 집.
이곳은 6.25 피란 시절의 애환과 삶의 무게를 이야기하는 의미에서 6.25 막걸리로 이름이 붙여졌는데요. 동구종합사회복지관 지역사회사업의 일환으로 운영되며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막걸리와 음료, 해물파전 등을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
자, 여러분 진짜 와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막걸리 한 잔 마시러 들어왔으니까 우리 사장님 같이 뭐 앉아서 맛있는 거 먹을 거예요. 그러면 새로 만난 친구랑 같이 짠 합시다. 또 짠 합시다. 짠. 짠. 이 소리 너무 좋아요. <laughs> 먹을까요?
'Cause I never thought
박수! 박수! 박수 한번 하세요. 맛있다. 응? 네?
서울로 갈 거라?
아니요. 난 부산 계속 있을 거예요. 볼거리 너무 많이 있거든요. <laughs> 자주 올게요. 네. 파전 먹으러 올게요. 자주.
시원하게 막걸리 한잔하고 도착한 이곳은
여기. 아, 이바구길 캠프.
다섯 번째 여행 코스인 이바구 캠프. 이곳은 청정한 자연 속 맑은 공기와 함께 부산 산복도로의 전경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게스트하우스인데요. 옥상 캠핑은 물론 편백숲 산책도 가능한 도심 속 힐링 공간으로 지역 주민들이 직접 운영하는 곳입니다.
아, 완전 호텔 같아요. 부산 안녕하세요. 아, 바비큐도 할 수 있어요. 바비큐. 우와.
곳곳을 둘러보며 감탄하고 한눈에 들어오는 아름다운 부산의 전경에 빠져드네요.
친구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 어디서 같이 앉아도 돼요? 네, 감사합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아, 저 베트남에서 왔어요.
베트남 사람이에요? 아, 근데 한국말 되게 잘하시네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와, 좋아요. 진짜 좋아요. 참 좋네.
베트남 친구들과 산책도 하고 기념사진도 함께 찍으며 오늘 하루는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아기예요? <laughs> 너무 귀엽다. 너무 무거워. 아, 너무 좋아요. 너무 행복해요, 오늘. 진짜 우리 이바구길 여행 왔어요. 그죠? 근데 오늘 왔어요. 모노레일도 타봤고, 뭘 막걸리도 마시고, 버스 투어도 했고, 진짜, 진짜 부산 알게 되었어요. 이 이바구길 여행으로. 그리고 진짜 hot place 너무 많아가지고 초량 이바구길은 hot place 많거든요. 그래서 다음에도 놀러 오면 좋겠어요. 맞아요. 아, 너무 행복한 하루 되었습니다.
부산의 옛 모습을 그대로 간직한 동네. 초량 이바구길에서 로라의 추억도 많이 쌓였나요? 부산 속 진짜 부산을 느낄 수 있었던 초량 이바구길. 소중한 추억으로 가슴속에 저장! 초량 이바구길로 놀러오세요.